네, 안녕하세요. Jyedream입니다. 오늘은 2024년 1월 12일 금요일입니다. 제가 영상 촬영을 시작한 지 40일째 되는 날이고요. 아무래도 0이 붙으니까 뭔가 특별한 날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도 50일, 100일, 그리고 200일, 1000일까지 이 영상 챌린지를 이어나가면서 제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출근하면서 이 돈의 속성이라는 책을 읽었고요. 분명히 전자책으로 읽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손으로 만지는 종이책은 느낌이 다른 것 같아요. 정말 놀라운 사실은 아침에 시간이 너무 빨리 간다. 어떻게 회사에 다닐 때는 9시까지 출근을 했나 라는 생각도 들고요. 근데 요즘에는 매일 운동하고 또 필요한 일들을 하고 제가 재량껏 출근을 하다 보니까 이래서 5시, 6시 일찍 일어나서 미라클 모닝을 하는 건가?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만큼 시간이 너무 빨리 가니까요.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시간을 확보할 수밖에 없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아직까지는 제 루틴대로 7시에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 돈의 속성에서는요. 제가 사실 읽은 지 얼마 안 돼서 첫 번째 내용을 공유해드릴 거예요. 돈은 인격체다. 돈이 사람처럼 사고와 감정과 의지를 지닌 인격체라고 하면 누군가는 받아들이기 힘들어한다. 인격체란 스스로 생각하고 자아를 가진 개별적 실체를 뜻하기 때문이다. 내가 풍족한 부를 이루는 데 성공한 것은 돈을 스스로 감정을 가진 인격체로 대하며 돈과 함께 사는 법을 배웠기 때문이다. 오히려 존중하고 감사해주면 돈은 항상 기회를 주고 다가오고 보호하려 한다. 여기서 돈을 인격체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이 돈이 저를 언제든 지켜보고 있다 합니다. 그래서 저도 돈도 그렇고 사람도 그렇고 존중을 하고 어떤 태도를 취하느냐에 따라서 인생이 달라진다라는 말이 똑같이 적용되는 것 같습니다.
이 흔히들 말하는 끌어당김도 사실 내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걸 끌어당기고 또 가치 있다고 생각하는 거에 초점을 맞춰서 살아가다 보면 그 방향으로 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간단하게 말해서 끌어당김인 거지 결국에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움직일 수밖에 없잖아요. 근데 그거를 주변에 공표하고 또 확언을 글로 쓰게 되면 이 잠재의식에 각인이 되는 거니까 당연히 이루어질 가능성이 높아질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런 의미에서는 결국에 평상시에 태도를 어떻게 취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누구를 만나더라도 정말 소중하게 그리고 너무나도 귀하게 대접해드린다면 나에게 없던 기회도 만들어지지 않을까요? 오늘 여러분은 또 어떤 분을 만나실지 모르겠지만 그 분을 통해서 새로운 기회를 받으실 수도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돈도 사람도 이번이 처음이자 마지막이라고 생각하시고 진심을 담아서 대하신다면 좀 더 멋진 길이 펼쳐질 거라는 생각을 합니다. 오늘 하루도 힘내시고 금요일 즐겁게 보내세요. 감사합니다.